구부러진 길 이중과 나는 구부러진 길이 좋다. 구부러진 길을 가면 나비의 닭껍 같은 민들레를 만날 수 있고 감자를 씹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나를 참으면우타리 너머로 밥 먹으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 구부러진 하천에 물고기들이 많이 모여 살듯이 들꽃도 많이 피고. 길. 구부러진 길은 산을 품고 마을을 품고 구부러, 구부다그 구부러진 길처럼 살아온 사람이 나는 또한 좋다. 반듯한 길. 쉽게 살아온 사람보다 풍토성이 강자처럼 울퉁불퉁 구부러진 사람의 삶이 좋다. 구부러진 초록살에 가족을 품고 이 웃을 품고 가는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